자, 네, 바로 팔 강 C조 두 번째 경기입니다.
두 번째 세트 바로 경기 가보도록,
애공 선수와 카덴지. 카덴지 선수가 일 대 영으로 앞서고 있는 가운데 과연 다음 경기 네오그라운드 제로에서는 어떤 선수가 승리를 가져가게 될지. 자, 오늘의 두 번째 경기입니다.
경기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신나이 형님 안녕하세요. 자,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현재 보이는 진영이죠. 애공 선수 열한 시에 보라 색깔 위치해주고 있습니다. 애공 선수 열한 시. 일 세트에 비록 졌지만은 애공 선수가 과연 이번 세트에서는 어떤 빌드를 깎아왔을지도 또 기대되는 부분이고요. 자, 한 시 진영이죠. 바로 초록 색깔 카덴지 선수. 와, 과연 카덴지, 역시 카덴지. 공격이면 공격, 수비면 수비. 와, 정말 완벽한 모습을 보여줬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과연 어떤 이번 경기에서는 어떤 공격, 날카로운 공격을 보여줄지 아니면은 엄청난 수비를 보여줄지 그것도 기대됩니다. 자, 일단 세로 서치로 해주고 있는 모습이에요. 카덴지 선수.
아무래도 맵 자체가 이제 그라운드 제로이기 때문에 어, 대부분의 선수들이 이제 뭐 상대 앞마당 쪽으로 이제 서치, 뭐 세로 서치를 대부분 해주기는 하는데, 그러게요.
네. 네.
방금 사실 이제 그 저글링이 달려왔을 때 평소 때 애공 선수라면 어느 정도 조금 이제 머릿속에 많은 걸 좀 염두에 두고 에스씨비가 앞마당으로 좀 나와주는 반응 속도라든지 훨씬 좀 빠르게 보여줬을 텐데, 아무래도 좀 대회에 대한 긴장감, 그리고 평소 때 하지 않았던 이제 치즈러쉬 라는 빌드를 깎아왔는데 그게 너무 이제 무난하게 카덴지 선수의 수비에 막혀버리면서 약간 머릿속이 좀 복잡했던 게 아닌가 싶어요.
네. 그렇죠. 네. 아, 근데 제 생각에는 애공 선수가 이제 열한 시에 나왔을 때 한 시로 나왔으면은 카덴지 선수가 한 시에 나왔고 오버러스가, 오버로드가 원서치가 아니었을 때는 완벽하게 통할 수가 있었는데 이게 지금 아마 자리가 꼬이면서부터 자기가 생각했던 대로 안 돼가지고 너무 아쉬웠을 거예요.
네. 아, 그렇죠. 네. 네, 그쵸. 오버로드가 정확하게 그 위치에서 보고 있었기 때문에, 어, 대처를 하기가 카덴지 선수도 굉장히 또 수월했던 부분이었죠.
그렇죠. 네. 자, 오버풀을 해주고 있는 모습이에요. 왜냐하면 또 뭔가 쓸 것 같다.
네.
뭔가 팔 배럭이라든지 다른 빌드를 쓸 것 같다. 일단 그냥 안전하게 너가 팔 배럭이면은 너가 생더블이면은 바로 죽이고 시작했다는 생각이거든요.
네.
카덴지 선수. 자, 일단 오버풀을 해주고 있는 모습이죠. 자, 애공 선수 역시 제가 말씀드렸던 원온원, 원온원을 이제 해주고 있는데 이렇게 되면은 애공 선수가 빌드를 먹고 시작하는 거예요. 자, 일단 정찰까지 가지고 있는 카덴지 선수. 자, 이제 이러면서 앞마당까지 먹겠다는 생각이죠. 자,
이제 내일도 다섯 시 경기입니다.
정찰 가지고 있는 이제 카덴지 선수. 근데 여기서 이제 애공 선수도 빨리 이제 팩토리 올리면서 바로 정찰을 가야 돼요. 드론 서치 온다는 거 보면은 세로를 배제하고 가로로 가야 됩니다, 지금.
네. 일단은 에스씨비를 올렸고.
자, 저글링까지 찍어놨고요.
자, 이제 애공 선수가 바로 이게 가로로 가야 돼요. 가로로. 세로로 가면 안 됩니다. 절대 안 됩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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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이게 좀, 아, 이렇게 되면은 이 저글링을 모르면은 원, 네.
아, 근데 지금 애공 선수가, 아, 뭔가 지금 생각이 좀 많은 것 같거든요. 아, 근데 다행히 생각을 했어요. 어, 드론이 와 있다는 걸 의식을 하고, 그렇죠.
아, 역시. 그렇죠, 그렇죠.
바로 지금 방향을 틀었습니다.
네, 이러면은 보게 되죠. 보게 되면은 바로 에스씨브이 나와서 대처하면 되거든요.
네. 네, 저글링 지금 네 마리 일단 뛰는 거 확인했고요.
어, 근데 카덴지 선수도 바로 뛰지 않고 에스씨브이를 먼저 잡아주겠다는 생각이에요.
네.
자, 근데, 어어어, 근데 체력이 많이 없어요.
어, 이거 일단 저글링이 뭐 어쨌든 에스씨브이로 지금 저글링이 입구 쪽까지 들어오는 뭐 요런 부분에 대한 이제 시간을 끌기 위해서는 뭐 에스씨브이가 역할을 충실하게 잘해줬고, 일단 에스씨브이는 지금 잡힌 것 같기는 한데요.
자, 십 남았고요. 네. 그렇죠. 아, 예, 아, 근데 이게 지금, 아, 이게 들어오게 만들면은 좀 귀찮아지거든요.
어, 근데 네. 네.
막긴 막더라도 이게 일 못하고 있고 깔끔하게 막을 수 있는 거를 약간 좀 저글링이 날뛰게 만들어줄 수 있는 거거든요. 이런 거거든요.
그렇죠. 지금 입구 쪽에서 약간 좀 에스씨브이로 길을 좁혀서 막지 않을까 싶었는데, 어, 그냥 아예 안쪽으로 끌어들여서 컨트롤로 지금 애공 선수가 막아주고 있습니다.
네. 어, 그래도 예. 와, 근데 컨트롤이 기가 막힙니다. 이건 컨트롤이 너무나도 기가 막혔어요.
와!
이렇게 되면은 지금 빨리 카덴지 선수가 sunken 안 지우면 애공 선수가, 애공 선수 벌, vulture 특기 아닙니까?
그렇죠.
vulture로 컨트롤 진짜 잘하는 선수거든요. 자, 이거 바로 가야죠. 바로 가야죠. 바로 가야죠. 이러면 starport까지 가지고 있고요.
아, 벌처는 바로 하고, 애공 선수가 이번에는 굉장히 진짜 깔끔하게 좀 대처를 해줍니다.
네. 와, 근데 카덴지 선수도 lair를 가지 않고 바로 히드라된 판단.
네.
진짜 기가 막힌 판단이에요. 왜냐면은 여기서 lair를 가면은 테크가 빠르긴 하지만은 레이스가 털릴 수 있기 때문에 바로 지금 히드라덴을 바로 가주는 판단 너무 기가 막힌 나이스한 판단입니다.
그렇죠. 아, vulture 도착하기 전 타이밍에 sunken 하나는 완성이 됐고요.
아, 이러면은 피해를 못 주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된다면은 그냥 차라리 제 앞마당을 빠르게 먹는 게 나아요.
네.
지금 가스를 조금 조절하면서 앞마당을 빨리 먹는 빌드로 하는 게 낫거든요, 애공 선수는.
일단은 에스씨브이 한 기가 약간 지금 마리, 저 마린에 약간 길 막혀가지고 지금 입구 쪽에서 조금 방황을 배회를 하는 모습이고, 카덴지 선수는 히드라.
네. 자, 히드라를 뽑아주고 있는데, 근데 지금 아마 히드라 속업까지 눌렀을 것 같아요.
네.
속업까지 눌러서 한번 몰아칠 수도 있거든요.
그쵸. 지금 왜냐면 lair tech를 빠르게 이제 선택을 바로 이제 히드라로 소수의 이제 뭐 레이스라든지 진짜 뭐 vulture 부분만 막을 생각을 하고 나서 이제 뭐 테크를 올려준 게 아니라 일단은 어쨌든 계속해서 지금 히드라를 찍어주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아, 근데 이런 거는 마린은 overlord 잡으러 나간다는 플레이인데, 근데 지금 중요한 거는 빨리 상대의 의도를 눈치를 채야 돼요.
네. 그렇죠.
지금 의도를 빨리 알아야 이제 이게 대처가 되거든요.
일단 vulture 리페어.
지금 히드라를 많이 모아놨어요. 이게 속업 때 한번 쭉 들어가면은 이게 속업 vulture일 거거든요.
네, 잘 모으고 있습니다.
속업 vulture를 쌩 깔려고 하면은 큰일 납니다.
지금 네. 거기다 지금 레이스 한 기가 지금 열두 시 쪽을 거쳐서 지금 날아가고 있는데, 그리고 레이스로 본진 쪽, 어, 네.
네. 이걸 테크를 확인해야 돼요. 오버를 잡을 생각하면 안 되고 테크를, 네.
그쵸. 지금은 lair가 없다는 걸 확인을 하고.
자, 히드라, 히드라 지금 어, 애공 선수 이거 vulture를 쌩까게 하려면 안 되거든요. 어, 어 근데, 근데, 어, 근데 여기서 드론만 잡는다면, 드론만 잡는다면, 자, 어, 좋아요.
아, 이거 근데 한번, 야, 근데 일단 두기 생각이 들어갔고요. 일 킬? 이 킬?
어, 좋습니다. 어, 삼 킬, 사 킬, 어, 좋은데요.
야, 삼 킬에, 야, 판단이 사 킬!
애공 선수, 애공 선수 좋은데요.
지금 카덴지 선수가, 아, 그냥 공격을 선택했어요.
자, 아, 그냥 공격 바로 갑니다.
네. 이거 지금 막으러 오는 판단이 아니라, 어, 이렇게 일단 본진에 뭐 별로 뭐 없겠네?
네.
라는 판단으로 바로 본진인데 지금 애공 선수 본진을 막을 병력이 없거든요?
어, 근데 마린들이, 마린들, 아, 근데 에스씨 나와야 되거든요. 에스씨 나와야 되거든요. 지금 서로 본진 바꾸기예요. 서로 본진 바꾸기예요. 근데 에스씨비 안 나왔어요.
아, 이거 벙커가 이제 제가 지어지고 있지만 지금 마린이 일단 다 잡혔고요.
어. 아, 이거 컨트롤하면은,
히드라가 컨트롤을 해주면서 컨트롤을 해주고 있는데요.
아, 레이스도 잡혔고요.
아,
아하, 애공 선수 너무 아쉬운데요. 이거 왜냐면 히드라 봤거든요.
그렇죠.
아니, 미리 나와서 에스씨비 나와서 마린이랑 같이 막았으면 진짜 깔끔하게 막을 수 있었는데.
그러니까 애공 선수는 약간 생각에 처음에 히드라가 방어, 디펜스하러 돌아올 거라고 생각을 하지 않았나 싶어요.
네. 아, 맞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 벙커라든지 대처가 너무 늦어졌습니다.
아하, 카덴지 선수가 이거 이 연승에 성공하나요?
아,
지금 애공 선수는 카덴지 선수를 극복해야 되거든요.
네.
아하, 이거는 이 대 영으로 지금 카덴지 선수가 리드를 하고 있는데 여기서 멘탈 무너지면 안 됩니다.
네.
여기서 멘탈 무너지면 지는 거예요.
그렇죠. 네. 왜냐면 분명 굉장히 좋았어요.
네.
레이스 vulture 들어가면서 진짜 말 그대로 언덕 위쪽에서 미리 벙커 좀 짓고 막기만 했다면 충분히 경기 애공 선수 쪽으로 분위기 가져갈 수 있는 거였는데, 어, 거기서의 사실 카덴지 선수의 판단도 너무 좋았고, 예, 반대로 그 히드라들이 본진 쪽 공격을 온다는 부분에 대해서 확인을 못한 부분이 굉장히 좀 아쉬웠던 것 같습니다.
그렇죠. 아, 그렇죠, 그렇죠. 네.